귀신이 씌인다. 그거를 설명을 하자면 우리가 이렇게 다니면서 특별히 뭐 어떠한 사람을 관찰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솔직히 저희한테 찾아오시는 손님들을 받았을 적에 유난히 그런 기운을 많이 뿜는 분들이 찾아오시고, 그 손님 오기 전에 막 갑자기 졸리거나 갑자기 아무렇지 않았는데 기분이 아주 다운되거나 막 갑자기 신경질이 나고 막 이런 기운을 뿜는 손님들이 오면 이분한테 뭔가가 예사롭지 않은 기운이 느껴지네, 이분한테 빙의가 돼서인지 아닌지 그때부터 관찰을 하면서 딱 스쳐 지나가는 영상과 화경을 딱 보면서 집어내는 거죠. 그래서 씌었구나 아니구나 조상이구나 씌인 거구나 이런 걸 판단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씌인 걸 아는 거고요. 그냥 일상적으로 이렇게 수많은 지나가는 사람들을 보고 이렇게 바로 봤을 때 너 씌었어, 너 안 씌었어 라고 판단하기는 힘들어요. 솔직히 저희가 다니면서 바깥 활동을 하면서 이게 그냥 스쳐가는 사람들을 보면서 너 씌었네 이렇게 보지는 않아요. 솔직히. 기가 이렇게 자신의 기운이 약하신 분, 반대로 자신의 기운이 너무 센 분도 씌일 때가 있어요. 심각한 양극화이신 분들이 많이 씌이고요. 오히려 평범하신 분들 있죠. 오히려 씌이지 않아요. 잘. 양의 기운이 강한 분은 음의 기운이 달라붙고, 음의 기운이 강한 분은 양의 기운이 달라붙는 거죠. 근데 모든 분들이 다 얘기를 하는 곳은 사람들이 많이 비명행사한 곳, 사고가 많이 난 곳들, 뭐 이거는 또 뭐 말씀드리면 좀 곤욕스럽지만 우리가 이제 공개처형되고 뭐 이렇게 많이 학살당한 곳, 이런 곳들 있잖아요. 우리나라에는 대부분이 그런 곳이 많죠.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이 풀어줬고 많이 정화가 됐어도 좀 유난스럽게 어떤 각골이든 각 동네든 좀 안개가 많이 끼고 아침이 됐는데도 그늘이 많이 지고 해가 많이 들지 않고 이런 곳들이 있어요. 그런 곳은 좀 피해 주시는 게 좋아요. 나쁜 귀신만 있다고는 볼 수는 없어요. 이 귀신의 기운은 몸이 없어. 그래서 몸을 찾고 다니잖아. 이 몸을 갖고 있는 주인의 영이 있어. 그러면 일체잖아요. 일체. 근데 이 기운이 하나가 더 들어와. 그러면 몸은 하나인데 기운이 두 개잖아요. 그러면 이 몸을 하나를 점령하기 위해서 기운이 몸의 주인과 다른 기운이 부딪히잖아요. 일어나는 충돌성으로 인해서 아무래도 치고 들어온, 그러니까 굴러온 독이 박힌 돌을 뺀다죠. 들어온 쪽이 이걸 밀어내는 형국이 와요.
결국은 거의 다 밀려나거든요. 그러면 얘가 잠식해서 얘가 성하냐? 그렇지 않아요. 원래 하나였던 존재에서 밀려났고 들어왔게 되면 결국 이 몸은 썩거든요. 그럼 죽어요. 이 몸이 죽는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선한 영향력이 들어온다 해도 이 몸에게는 나쁜 영향력이겠죠. 원래 주인한테 나쁘겠죠. 아무리 귀신이 나는 살고 싶어서 들어왔다 해도 나는 착한 귀신이야 아무리 애를 써도 내 주인한테, 내 원래 주인하고 나에게는 얘는 나쁜 존재감이죠. 그렇죠. 상대성이죠. 일단은 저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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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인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모르고 가도 위험한 게 그런 터예요. 안 좋다는 터들. 근데 알고도 가시면 더 안 좋겠죠. 그래서 무당 10명 얘기했는데 한 명이 아 그런데 가도 상관없어요 하면 한 사람 말을 들을 것이냐 아홉 사람 말을 들을 것이냐거든요. 근데 저는 안 좋다는데 굳이 거기 가가지고 갔다 오고 나서 막 으슬으슬 아프고 답답해하고 아 거기 가서 나쁜 공기를 마셔서 바이러스에 걸렸나 봐요. 그런 걸 찾지 마시고 그냥 안 가시는 게 맞다고 보고요. 흉가, 흉터, 그다음에 묘터 뭐 이런데 갔다 오시면 또 저희들이 이렇게 방패하는 걸 알려드리잖아요. 그런 거 꼭 하시고, 또 그런 장례원을 갔을 때 우리 조상이 그렇게 가신 것에 대해서 누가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안 좋게 가신 분들이 이제 거기 많이 이렇게 군집돼 있고 고독사 하신 분들 군집돼 있는 분들이 그 입구에 진을 치고 있어서 그런 거거든요. 갔다 오시면 꼭 저희가 알려드린 방패를 하셔라. 다 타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게 나는 좀 탄다 하시면 하셨으면 좋겠고, 나는 전혀 안 타 그러면 그냥 무방하시고요. 다 뭐 100% 뭐 의지하고 믿고 따르십시오는 아니에요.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선한 귀신도 옆에 와서 도와주고 뭐 하고 그럴 수 있으려 법 하겠지만 어쨌든 음의 기운은 양의 기운과 조합은 이룰 수가 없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안 부딪히는 게 좋겠지요. 여러분 7월, 8월 아주 음의 기운이 충만하고 양의 기운도 상생하는 달입니다. 또 만약에 제가 말씀드렸던 음의 기운과 마주쳤다 하더라도 놀라지 마시고요. 소금으로 이렇게 왕소금 좀 갖고 다니시면서 소금으로 가글을 하시던가 좀 이런 식으로 좀 방패하시면 괜찮으실 테니까 올여름을 잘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은 건강이면 <laughs> 건강, 사랑입니다. 여러분 감사하고요. 빠이빠이.